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밭에 새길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 먼저 드릴게요. 두 손을 모으고 기도드려요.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때때로 나의 말이 또 나의 행동들이 친구를 아프게 하기도 했고 부모님을 속상하게 했던 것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세요. 그래도 지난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의 마음밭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씨앗을 심으려고 하오니 이 시간 나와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우리의 말씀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가족이에요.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가족이에요. 참 잘 읽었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3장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와 함께 살고 있어요? 여기 사진처럼 우리 친구들도 가족이 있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 예수님에게도 가족이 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에게도 가족이 있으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가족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곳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이 병든 사람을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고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빨리 집으로 데려가려고 온 거였어요. 가족이지만 예수님에 대해 잘 몰랐어요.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진짜 가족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그럼 예수님의 진짜 가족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일 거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시면서 나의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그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노력하고 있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거든요. 우리에게는 모두 가족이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또는 언니, 오빠, 형, 동생 등 함께 살고 있는 가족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가족인 우리에게는 더 많은 가족이 있어요. 몸이 조금 불편한 사람, 또 가난한 사람, 얼굴색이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 안에선 나와 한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가족을 사랑하죠? 그것처럼 새롭게 생긴 가족들도 내 가족처럼 사랑해야 해요. 예수님의 가족만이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서 예수님의 가족으로 만들어주시고 천국에 가게 하셨거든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된 여러 가족들은 내 가족처럼 사랑해야 해요. 그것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가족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또 한 가족이 된 걸 감사드리며 우리 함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우리 송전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의 가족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서연이, 소율이, 산이, 또 지안이, 인준이, 아리, 그리고 지율이, 수혁이, 지아, 하리, 기울이, 시은이, 동길이, 민정이, 지연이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키는 하나님의 아들딸이 아들딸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이웃을 섬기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에 누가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했죠? 맞아요. 나랑 같이 살고 있는 형, 누나, 동생, 또 할머니, 할아버지만이 내 가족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 옆에 친구들도 예수님의 가족이에요. 가족은 서로 사랑하는 거죠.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멋진 우리 친구들이 또 사랑을 나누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그리고 기쁜 소식이 하나 있어요. 5월 17일 다음 주부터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전처럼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대요. 우리 유치부 예배는 몇 시였죠? 맞아요. 오전 10시예요. 다음 주에는 우리 오전 10시 시간 잊지 말고 우리 교회에서 만나서 우리 함께 예배 드려요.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은 감기 걸리지 말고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또 씩씩하게 잘 지내다가 우리 만나요. 안녕.